안녕하세요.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원소에게 많은 전략을 제안했지만 매번 거절당한 저수입니다. 저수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이백 년 사망했습니다. 저수는 기주목 한복을 섬겼습니다. 백구십일 년 한복이 원소에게 기주를 넘기려고 하자 다른 신하들과 함께 만류했지만 끝내 막지 못했습니다. 원소 휘하에 들어간 후 헌제를 옹립할 것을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백구십구 년 원소가 기주, 청주, 유주, 병주 사주를 평정한 뒤 조조에 대한 전략을 수립할 때 지구전을 제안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. 이백 년 관도대전 시작 전 원소의 패배를 직감하고 일가족들에게 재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. 개전 후 오소의 수비를 강화할 것을 건의했지만 이 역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이후 조조에게 생포됐지만 탈출하려다 붙잡혀 처형됐습니다.